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구슬뜨기를 해볼 건데, 구슬뜨기라고도 하고 방울뜨기라고도 하거든요. 선생님마다 다르니까 구슬 이제 도안에 보시고 구슬뜨기이거나 방울뜨기라고 돼 있으면 이렇게 뜨시면 돼요. 한길 긴뜨기, 두 코 방울뜨기. 감아서 한길 긴뜨기니까 한번 감으셔서 코에다 찔러서 가지고 오시고요. 감아서 이렇게 반만 뜨세요. 그런 다음에 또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이렇게 반을 떠주시고 요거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이렇게 한길 긴뜨기, 두 코 구슬뜨기, 한길 긴뜨기, 두 코 방울뜨기라고 요거 자, 한번 더 해볼게요. 감아서 찔러서 가지고 와서 한 번만 빼고 이렇게 반을 떠주시고 감아서 같은 코에 찔러서 두 개 빼고 두 코 방울뜨기니까 이렇게 두 코가 만들어지면 한꺼번에 빼주시는 거예요. 한 번 더 감아서 찔러서 갖고 와서 반 뜨시고 감아서 같은 코에 찔러서 반을 떠주시고 한꺼번에 빼주시고. 요번에는 세 코 방울뜨기 해볼까요? 한길 긴뜨기로 세 코 구슬뜨기, 한길 긴뜨기, 세 코 방울뜨기예요. 아까 좀 전에는 두 코 방울뜨기였으니까 이렇게 두 코를 했잖아요. 요번에는 한 코에, 같은 코에 반 개짜리를, 한길 긴뜨기 반 개짜리를 세 번, 세 개, 세 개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하나, 둘, 세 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한꺼번에 빼세요. 이렇게 모아뜨기처럼. 한 번 더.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반만 다시 같은 코에 찔러서 또 반, 같은 코에 찔러서 갖고 와서 반을 떠주시고 하나, 둘, 세 개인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모아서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세 코, 세 코 방울뜨기. 다시 같은 코에 반 개짜리를 세 번 해주시고 위에서 모아주시면 구슬뜨기, 방울뜨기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구슬뜨기, 방울뜨기를 해봤습니다. 예쁘게 뜨세요.